아, 정석이가 나중에 우리 커플 사진도 찍어준대, 영상.
나도 여행 느낌이나 좀 내봐야지.
우리 오늘 관광객 모드로 휴즐리 가자.
할머니 저 찍은 거 봐봐요. 이미 여행 느낌 엄청나요.
전화는
토봉이도 너무 귀여운데?
안아. 할머니가 사줄게.
뭐야.
정석이 저기 서봐봐, 고민해봐봐, 서서.
장수방 뭐 먹을 그치? 아이스크림.
귀엽게 나오네. 정석이 거? 금칠한 아이스크림 어떤 맛일까?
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이거 젤리.
정석이 보자.
아, 이거요? 이건 그냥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<laughs> 맞네. 정석아, 그렇게 하면 쏟아지니까 이것도 먹어봐.
이거, 어? 어?
자, 어슬로게 그냥
그러니까. 여기도 이리 와.
이리 와. 그지? 잘 나오네.
영재씨. 이모도 이렇게 등장할까? 같이. <laughs>
이리 와.
이렇게. 이렇게.
<laughs> 비행기가 이럴 때 와야 되는데.
그러게.